안녕하세요. 민음사 손살문고 편집자 유상훈입니다. 저의 취향이 가득 담긴 책을 ASMR로 소개해드리는 유상훈의 조용한 책 소개 마지막 시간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대미를 장식하는 책으로서 소개해드릴 책은 엘리자베스 길버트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입니다. 엘리자베스 길버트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는 예전에 줄리아 로버츠와 하비에르 바르뎀 주연의 영화로 상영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인기를 구가했던 작품입니다. 사실 영화되기 이전에도 책으로서도 거의 전 세계 1000만 부가 팔려나갈 정도로 굉장한 성공을 거뒀던 작품인데요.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런 종류의 책은 제 취향에는 사실 맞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엘리자베스 길버트라는 작가는 태양 같고 그 찬란하고 막 명랑하고 활기찬 에너지에 완전 매료되어서 그 뒤로도 쭉 되게 사랑해왔던 작가이고 작품입니다. 줄거리를 얘기해드리자면 이탈리아에서는 먹고 인도에서는 기도하고 인도네시아 발리에서는 사랑하는, 진짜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제목 그 자체인 작품인데요. 본인이 되게 남부러울 것 없이 사는데 항상 가슴 한구석이 구멍난 것처럼 텅 빈 느낌을 받습니다. 그러다가 돌연 이혼하고 자신의 모든 커리어를 집어 내던진 다음에 스스로를 찾고자 돌연 이탈리아, 인도, 인도네시아 발리를 여행하게 됩니다. 그 과정에서 잃었던 식욕, 삶의 활기를 되찾고 정신적인 에너지를 회복하고 마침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운명의 사람을 만나서 시들어가던 어떤 사랑의 불꽃을 다시 불태우는 과정이 흥미진진하게 그려지는데요. 이 부제에서도 나타나 있듯이 진정한 욕망과 영성 그리고 사랑을 찾아 나선 한 여성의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10주년 기념판본 서문이 새로 실렸는데 본의 아니게 이혼 전도사가 되었던 <laughs> 스스로의 얘기를 들려주는데 당신 덕분에 저 마침내 이혼했어요 막 이런 팬레터를 엄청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. 자신은 이 책에서 그냥 자신의 삶을 다 송두리째 내던지고 어디론가 떠나서 즐기면서 살라 이런 내용이 아니라 보다 거시적인 차원에서 관성에 젖어 사는 삶을 균형이라고 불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깨고 더 크고 더 새로운 균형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항상 가슴속에 품고 살아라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었다고 합니다. 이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가 출간된 지 한참 지났음에도 전 세계적으로 여전히 읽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일종의 바이블로서 여겨지고 있는 까닭은 아무래도 그런 에너지를 다시금 가슴속에 새겨 넣어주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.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는 제목에서 사랑하라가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랑을 회복하고 찾아가는 것이 가장 또 중요한 책의 주제이기도 한데요. 엘리자베스 길버트가 지난 결혼 생활에서 아직 회복되지 못하고 거기 계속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자 인도에서 한 친구가 얘기해 주는데요. 그 사람이 소울메이트일 수도 있어. 문제는 내가 소울메이트의 진정한 의미를 모른다는 거야. 사람들은 소울메이트가 완벽한 짝이라고 생각해. 사람들이 원하는 것도 그거고. 하지만 진정한 소울메이트는 거울이야. 내가 억눌러 온 걸 모두 보여주는 사람. 내 의식을 일깨워 인생이 바뀌게 해주는 사람. 진정한 소울메이트는 아마도 가장 중요한 인연일 거야.
왜냐하면 그들은 네 벽을 허물어뜨리고 따귀를 때려서 널 깨어나게 할 테니까. 하지만 소울메이트와 영원히 산다고? 그건 아니라고 봐. 너무 고통스럽거든. 소울메이트는 내 안에 또 다른 모습을 일깨워주려고 나타난 사람이야. 그러고는 떠나버리지. 신에게 감사할 일이야. 소울메이트를 종종 천생연분이라고 번역하기도 하는데 진정한 인연이 꼭 영원히 가는 인연만은 아니고 자신의 한 인생에 찾아와서 자신의 인생을 중요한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존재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또 일깨워주고 인간관계에 너무 목매달고 집착하게 하는 그런 마음을 좀 덜어내고 회복하게 해주는 한 구절 같아서 여러분께 읽어드렸습니다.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해서 인도 기도하라 파트에서 이제 엘리자베스길버트가 명상을 하면서 스스로의 어떤 상처를 보듬는 과정이 나타나는데 그때 이 요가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서 정우성 작가님께서 협찬해 주신 singing bowl을 한번 두드린다고 표현해야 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. 영혼이 회복되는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. 스머지 스틱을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음사 최후에는 기도하기 좋은 냄새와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유상훈의 조용한 책 속의 마지막 책으로 엘리자베스길버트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의 어떤 메시지 그대로 저도 되게 편집자로서 되게 관성에 젖어있는 삶을 살아왔는데 ASMR이라는 난생 처음 하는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면서 스스로를 극복하고 좀 스스로 성장하는 새로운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어리버리 해가지고 이런 거 되게 카메라 앞에서 눈도 잘 못 쳐다보고 그러는데 이번에 이렇게 좋은 멍석을 깔아주셔가지고 좀 어설프게나마 여러 독자분들께 좋은 책과 함께 찾아뵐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시 뵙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길 바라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끝났다, 끝났다.